바닷속을 평화롭게 헤엄치는 가오리. 그런데 이 녀석 크기가 왜 이렇게 커? 자, 이 세상에는 이런 동물들이 존재한다. 한번 잡혔다 하면 팔 톤 트럭으로 끌어올려도 버겁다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동물들. 입이 떡 벌어지는 가오리부터 주작 소리가 절로 나오는 장수풍뎅이까지. 오늘도 가보자고. 딱 집중! 첫 번째 주인공은 이름부터 먹고 들어가는 그 녀석, 대왕 쥐가오리. 주로 인도양과 태평양 사이에서 발견되는 이 물고기는 가오리 주제에 몸 길이가 오 미터, 그리고 몸무게는 삼 톤이라는 아주 묵직한 매력을 자랑하신다. 체급만 보면 거의 바다괴물 수준인 녀석이지만 의외로 성격은 난폭하지 않고 온순하다고. 오죽하면 별명이 바다의 젠틀맨이라는데 자기 몸에 빨판 상어들이 주렁주렁 붙어서 귀찮게 굴어도 전혀 해치지 않고 인간이 깔짝거리며 다가와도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사실. 오히려 이렇게 성격이 좋다 보니 역으로 해를 입는 경우도 많아서 인간의 어망에 걸려버리거나 아예 작살로 폭직당해서 잡혀버리는 등 피해가 막심하다고 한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 가오리 두려움을 느낄 줄 안다는 거. 대왕쥐 가오리는 어류 중에서 가장 발달된 인지 능력을 가졌다. 그래서 거울로 자기 자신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똑똑하다는데, 그래서 사냥을 당하는 내내 두려움을 느끼며 공포에 떤다고 한다. 차라리 저 덩치를 살려서 인간한테 반격이라도 했으면 속이라도 시원했을 텐데, 남들한테 피해 안 주고 젠틀하게 살았더니 사냥을 해버리는 인간의 위험. 이건 정말 인간이 잘못한 것 같다. 하지만 이 드넓은 바다에는 이 가오리처럼 덩치값 못하는 거대한 놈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사실. 예를 들면 바로 이 녀석, 대왕고래처럼 말이다. 대왕고래. 이 고래는 현재 지구에 살아있는 모든 생물은 물론 과거 지구에 살았던 공룡들보다 거대하다는데, 그래서 이 녀석의 스펙을 보면 주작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수준이다. 일단 몸통 길이만 삼십삼 미터에 몸무게는 백구십 톤. 이게 얼마난 거냐면 거의 비행기 한 대랑 맞먹는 무게란다. 혀 하나가 코끼리 무게에 심장은 웬만한 소형차 크기라고 하니 이 정도면 말 다 한 거다. 대동맥 안에서 사람이 헤엄칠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이 녀석. 말만 들으면 완전 바다의 폭군, 상어도 뼈채로 삼키는 위엄을 자랑할 것 같지만 사실 이 녀석의 주식은 다름 아닌 플랑크톤과 크릴새우.
덩치도 큰 놈이 이렇게 조그만 애들을 먹으면서 산단다. 대신 먹는 양이 어마어마해서 대왕고래가 하루 동안 먹어치우는 크릴새우의 양이 무려 사 톤에 가깝다고 한다. 이렇게 많은 양을 먹기 위해서 이 녀석 바닷물을 통째로 삼켰다가 뱉는 식으로 밥을 먹는다는데, 그럼 여기서 궁금증 하나! 만약 대왕고래가 밥을 먹을 때 가까이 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무슨 일이 벌어지긴 당연히 입속으로 빨려 들어간단다. 설명만 들으면 엄청 끔찍한 상황이 상상되지만 덩치값 못하는 대왕고래, 크릴새우를 먹다가 뭔가가 목에 걸리면 바로 입을 벌려서 나갈 수 있게 도와준단다. 그러니 혹시라도 대왕고래의 입속으로 빨려 들어간다고 해도 죽을 걱정을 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물론 그렇다고 대왕고래가 밥 먹는데 굳이 근처로 가지는 말 것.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말이다. 자, 여기는 엄청난 산불이 휩쓸고 지나간 인도네시아의 정글. 뜨겁게 불탄 숲이 휑하기만 한데 이 폐허 속에서 눈을 믿지 못할 엄청난 광경이 나타났다. 그것은 바로 주작을 의심케 하는 크기의 비단뱀. 입을 쩍 벌린 채로 세상을 떠난 이 녀석의 모습이 조금 안타깝기는 한데, 문제는 용인지 뱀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의 압도적인 크기다. 실제로 처음 발견되었을 때는 비단뱀이 아니라 아나콘다 아니냐? 라는 오해를 받았다는데, 아니 이 정도 크기의 뱀이 정글 속에 숨어 있었는데 아무도 몰랐다고? 원래 비단뱀은 이렇게 줄무늬로 교묘하게 숨는 능력이 있어서 눈에 잘 띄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팔 미터짜리 뱀이라니 이건 좀 심한 듯. 현지인들은 이 녀석의 시체를 보고 혹시라도 이만한 뱀이 몇 마리 더 숨어 있을까봐 아직까지도 긴장을 놓지 못하고 있다는 소문이다. 비록 불에 타서 발견되었지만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이 녀석. 살아있었다면 아주 장관이었을 텐데 안타까운 기분이 드네. 자, 이번 주인공은 벌레 매니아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녀석이다. 곤충계 끝판왕 타이탄 하늘소. 웬만한 남자 사람 주먹만한 비주얼에서부터 엄청난 포스가 느껴지는 곤충인데 보고 있으면 이거 곤충이 아니라 동물 아니냐? 라는 물음표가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타이탄 하늘소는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와 함께 지구에서 가장 큰 벌레 투톱이라고 하는데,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는 몸의 절반이 뿔이기라도 하지. 이 녀석은 뿔도 없이 순수하게 거대한 덩치로 유명하단다. 게다가 이 하늘소는 덩치값 못했던 바다괴물들과 다르게 만약 누가 옆에서 건드리면 바로 공격하는 더러운 성질머리가 특징이란다.
그런데 곤충 주제에 그 힘이 너무 강력해서 플라스틱이나 연필도 가볍게 부러뜨릴 수 있을 정도라니, 만약 밖에서 이놈을 보면 절대 맨손으로 잡지 말 것. 손가락이 나무젓가락 마냥 뚝 부러져 버릴 수도 있으니까 말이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으로 만나볼 녀석은 덩치가 아니라 유달리 기다란 이것으로 승부한다는데 끝까지 시선 딱 집중! 보이나? 다른 상어들보다 월등하게 긴 이 꼬리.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의 정체는 바로 환도상어 되시겠다. 이 녀석의 몸 길이는 무려 오 미터. 그러나 저 기다란 꼬리가 몸의 절반은 되어 보이는데 다른 상어들보다 압도적으로 긴 저 꼬리, 저거 대체 왜 달려있는 걸까? 그 궁금증, 이 녀석이 먹이를 사냥하는 장면을 보면 자연스럽게 풀리고 말 거다. 보다시피 이 녀석, 긴 꼬리를 강력하게 내리쳐서 먹잇감을 때려잡는 놀라운 스킬의 보유자거든. 이 채찍 같은 꼬리를 한번 맞으면 물고기들은 기절하거나 즉사하거나 둘 중 하나가 되어버린다고 한다. 녀석은 꼬리를 맞고 정신이 나간 먹잇감을 유유히 잡아먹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 놀라운 사냥법으로 최상위 포식자에 등극한 녀석이지만 알고 보면 슬픈 사연이 있단다. 그 사연이 뭐냐면 현재 멸종 위기라는 점. 녀석이 멸종 위기가 된 사연은 음, 이 음식을 보면 알 수 있다. 중국집에서 파는 고급 음식 샥스핀의 재료가 바로 이 환도상어의 꼬리거든. 이 귀한 음식 만들겠다고 사람들이 하도 잡아대는 통에 지금 바다에서 씨가 마르기 직전이란다. 이 상어가 만약 육지에서도 꼬리 공격을 할 수 있었다면 어부들 죽탱이를 그냥 야무지게 털어줬을 텐데 이거 진짜 아쉽게 됐다. 오늘 소개한 녀석들은 그 놀라운 크기도 크기지만 대부분 멸종 위기종이라 쉽게 볼 수 없다는 점도 공통점이다. 그런데 녀석들이 멸종 위기가 된 거, 그건 전부 인간 때문이라는 거. 아무리 거대한 덩치를 가진 동물들도 인간 앞에서는 그저 멸종될 뿐이다. 앞으로는 이런 멸종 위기종이 더 늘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도 자나깨나 동심을 바싹하게 깨부순 마! 이게 바로 산타이가.